차렷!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갈강이가 죽었어요. 예. 근데 아니 이번에 아씨 시청자가 슈발 주발을 보냈어요. 아, 야, 반성하라고? <laughs> 받아야겠지? 자, 주발아, 잘 부탁한다. 나와라, 나와라 주발! 나! <laughs> 슈발. <laughs> 졸라 못생겼네.
주인님 잘 부탁드려요.
<laughs> 아, 비주얼 충격적이다. 미치겠다. 마데테는 가기 전에 호신부적을 좀 사야겠죠? 호신부적이라니 혹시 게이신가요? 야, 이 새끼야! 어? 살길에서 먹은 경험치 마데테 가서 다 잃고 싶어? 자, 이제 가보자. 근데 안 죽을 수 있겠죠? 잘 모르겠다. 여기가 마데테인가요? 대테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할만한데? 오, 이거 피하면 되잖아. 그죠? 엥? 족밥인데? 야, 호부 괜히 샀다. 이거 아이스샷 이거 개사기라서 아니 뭐 맞을 일이 없는데요? 이렇게 타닥 타닥 아이스샷 타닥 타닥 아이스샷. 호! 호! 또! 또! 하고 점프하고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엥? 뭐 할만한데?
이게 할만하다고요?
할만하지 않나요? 그죠? 야, 근데 경험치 개많이 준다. 643? 파타라고 솔프라라고? 1430. 야, 좋은데? 근데 좋은 건가? 야, 한 5만 경험치를 먹으려면은 몇 마리 잡아야 되냐? 50마리? 한 40마리? 30마리? 5분당 30마리 잡으면 되네. 5분 재보라고요? 뭐 잴 필요가 있나? <laughs> 자, 5분 경험치 한번 재볼까요? 궁금하긴 하네. 자, 갑니다. 아샷, 스트, 스트, 스트. 그렇지.
집중 안 하면 나도 저렇게 된다. 자, 왼쪽에 비석 세워진 사람을 보면서 아, 난 저렇게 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됩니다. 점프! 그렇지. 잠깐만. 자, 미세한 컨트롤은 필수. 근데 양쪽에서 날라오는 거는 이건 아니죠! 잠시만요. 자, 왼쪽 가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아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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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row, 아샷, arrow, 아샷. 좆됐다. 자, 이러면은 밀쳐주고 아샷, arrow, 아샷, 아샷. 아, 잠깐만. 아샷 근데 개사기다. 아, 그 날라온 타이밍 맞기 직전에 점프를 해라, 이런 식으로. 아, 예, 하여튼 이해했습니다. 예. 아, 이해 못한대. 아, 존나 어렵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이끼보다 재밌어요. 그냥 뭔가 내가 이 고도의 컨트롤이 필요하다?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게 상당히 재밌는데? 여러분들 질리면은 여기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매렌 하는데 현타 온다. 그냥 맨날 똑같은 거 한다. 그러면은 아, 이제 그냥 접을까 싶을 때 이런 이제 새로운 사냥터. 근데 도파민 충전하러 오는 곳은 아닌 것 같긴 함. 파밍 하려면은 많이 잡아야 되는데 많이는 못 잡아요. 자, 5분 종료. 약 3만 먹습니다, 경험치. 약 3만이긴 한데 졸라 안 좋은 듯? <laughs> 다시는 안 올 듯? 아, 근데 파티 사냥은 또 모를 수 있죠. 자, 5분 다시 재볼게요. 3인 파티 경험치 재기. 야, 이게 훨씬 잘 오는데. 사이길 자리 잡을까요? 그래. 준비 좀 해놔라. 좀 이따 갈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보자. 자, 3마리 이상일 땐 Iron Arrow를 적극적으로 사용해라. 그리고 적이 가까이 있으면 파워 넉백을 이용해라. 야, 이 새끼야, 뒤에서 스킬 날라오잖아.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호부 깎인다. 자, 35,000 먹었습니다. 파티 사냥을 하니까 5,000을 더 먹는다. 자, 반드시 사이길을 가야겠죠. 예. 차라리 예티가 더 나을지도. <laughs> 그래. 자, 여기서 사냥할 사람은 그대로 사냥하시면 됩니다. 그래. 고생해라. 자, 강해진? 강해졌나? 조금 강해진 윤예진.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강해진 거 맞나? 아, 이제 아이스샷을 쓴다면? 좆됐다. 안 온다. 야야야, 속보. 속보요? <laughs> 예티는 얼지 않아. 얼음 면역 있네. 아, 이거 구현이 좀 잘 돼 있네요. 자, 한갑충 들어가자. 야, 여기 똥 뿌린 사람 이거 좀 꺼라. 아까보다는 경험치 잘 오르려나? 한 마리에 경험치가 137? 5분 재시나요? 한번 재볼까요? 뭐야, 불독 좋은데? 아니 애들이 스킬을 안 써. 그리고 느려졌어. 개사기인데요? 썬콜이랑 불독 스킬? 아니 썬콜 불독은 이런 사기 스킬을 들고 있다고? 아니 이런 거는 썬콜이랑 불독만 즐겨요? 아 진짜 썬콜이랑 불독은 어디 가서 약호하면 안되겠다. 실 알바비 얼마 주시나요? 드려야 되나요? <laughs> 이거 얼마짜리 알바인데? 망둥에서 이거 쓰면은 300만 메소를 줘야 된다고? 예, 망둥 아닙니다. 예, 3만 먹습니다. 3만. 여기도 경험치를 많이 주는 곳은 아니다. 근데 이 후발대랑 이 선발대랑 이 격차가 너무 심하니까 이 사실 뉴비들이 이 게임을 쉽사리 도전하기가 힘들죠. 약간 이 새로 시작하게 되면은 이 고렘 유저들의 아이템을 설거지를 하는 느낌? 그리고 막 나 이제 열심히 해서 고렙이 돼야지 하는 약간 목표 의식이 좀 줄어든달까? 신발 떴다. 131 좋은 건가요? Blue lapis sand, lapis sand 131 좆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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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사요? 와, 3호? 안 산다는데? 새끼들 이거 어? 우주 최초야? <laughs> 우주 최초겠냐고. 아, 예, 상점행 하겠습니다. 근데 막상 그냥 아 상점행이구나 하면서, 근데 진짜 실제로 내가 상점에 팔았는데 나중에 메렌지지에 검색을 해보니까 막 몇천만원, 몇천만 메소 이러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아, 못 믿겠다. 예, 20만 메소. 20만 메소면은 상점가 아니야 근데? 아, 상점가는 8만원이에요? 사람한테 파는 게 훨씬 이득이네. 사람한테 팔아야겠다. 사람들이 안 사요?
아, 그럼 상점행이구나. 사실 근데 사람한테 팔려고 메렌지지 올려놓고 이제 디코 DM 주세요 이래가지고 이제 자려고 이제 딱 누웠는데 디코 채팅으로 저 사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부랴부랴 일어나가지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아 그래 택배 보내야지. 아, 이런 약간 이런 스트레스 줄 바에는 그냥 NPC한테 파는 게 맞지 않나. NPC한테 팔아도 8만 메소니까 8만 메소 이득. 예, 완전 흑자다. 님이 10만 메소에 산다고요? 택배비 생각하면 그냥 뭐 NPC한테 딸깍 두 번 하겠습니다. 예. 티끌모아 태산이라고요? 티끌모아 티끌입니다. 버는 돈이 커야지. 어? 예티 2대 컷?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어? 이게 공구 노목의 힘? 아니 최소 3대 컷이었는데 예티 2대 컷은 레전드. 어? 거의 확정인데? 아, 95% 확률로 예티 2대 컷. 근데 진짜 많이 세졌다. 그죠? 011 노목이면 한 대라고요? 야, 이 새끼야!